오늘도 감사합니다. 한 주를 주님의 은혜 가운데 완주하게 하시고 이렇게 평안한 저녁을 맞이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사사기 이십 장 십이 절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이십 장 십이 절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성도가 주의해야 할 것. 기브아를 치려고 결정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베냐민 지파에게 기브아 불량배들을 넘겨주기를 요구합니다. 하지만 베냐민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도리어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자 합니다. 베냐민 자손과 기브아 주민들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싸움이 일어나려고 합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여쭈어 유다가 먼저 올라가라 라는 말씀을 받게 되는 사건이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살펴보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첫째, 성도는 집단 이기주의를 경계해야 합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에 기브아 불량배들을 응징하기 위해 미스바에 모인 이스라엘 총회는 베냐민 지파 사람들에게 사람을 보내어 불량배들을 처벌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기를 당부했습니다. 그러나 베냐민 지파는 협조하기는커녕 이스라엘 총회를 상대로 싸우고자 합니다. 베냐민 지파는 지파의 자존심을 지키려는 집단 이기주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진리나 정의를 따르기보다는 오히려 기브아 불량배들의 악행을 눈감아 줌으로써 이 문제를 동족상잔 전쟁이라는 극단적인 상황에 이르게 했습니다. 오늘날 자기가 소속된 집단만 생각하는 집단 이기주의가 진리나 정의보다 앞서는 경우가 많습니다. 참으로 많은 사람들이 지연, 학연, 혈연, 사회, 정치적인 목적 등으로 구성된 집단의 이익을 옹호하기 위해 움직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그렇습니다. 속한 부서와 기관의 유익만 따지는 집단 이기주의의 태도를 가져서는 안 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오 절에 나타난 것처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입니다. 집단 이기주의는 속한 집단에 유익을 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본문의 베냐민 지파의 집단 이기주의가 이스라엘 전체와 자기들에게 큰 해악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둘째, 성도는 죄악을 절단해야 합니다. 기브아 불량배들을 처단하도록 내어줄 것을 요구하는 이스라엘 총회의 정당한 요구 앞에서 귀를 막고 도리어 대항하여 싸울 것을 결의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 지파만 생각했습니다. 베냐민 지파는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었다면 이스라엘 총회의 요구를 수용했었어야 합니다. 사람의 몸 가운데 썩어 들어가는 부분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의사는 상태를 확인 후 그곳을 절단합니다. 그대로 방치하면 생명이 위독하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도 오른눈이 실족해 하거든 빼어내어 버리라 하셨습니다. 온몸이 지옥에 던지우는 것보다 유익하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성도는 죄악을 절단하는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쉽지 않습니다. 관계가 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끌어내야 합니다. 절단해야 합니다. 그래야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셋째, 성도의 기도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합니다. 십팔 절에 이스라엘 총회군이 베델로 올라가서 누가 먼저 베냐민과 싸워야 할 것인지 여호와께 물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물음에 유다가 먼저 올라가라고 답 주셨습니다. 그런데 다음 본문에 보면 패배합니다. 하나님이 실수하신 것입니까? 아닙니다. 문제는 이스라엘에게 있습니다. 하나님께 이 전쟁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묻지 않았습니다. 전쟁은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총회에서 결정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구하지 않았습니다. 성도가 기도할 때 태도가 중요합니다. 모든 것을 나의 뜻대로 정해놓고 통보하는 형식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주의 도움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간구해야 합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해야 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개인 기도 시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의 소원과 눈물과 감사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한 하루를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하루 마지막 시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우리의 눈을 넓혀 우리가 속한 집단의 유익을 넘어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구하게 하옵소서. 우리 마음에 있는 죄악됨을 단호하게 끊어내게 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